앵간히 해라, 니가 할 거 아니면. 니가 다 그러면 새끼야. 말, 말이 존나게 많아 진짜. 하지도 않은 새끼야. 왜 말 존나 많아. 지금 애기 때문에. 어? 앞에까지 왔었네.
아, 이렇게 살짝 안 보이네. 꺾어서 보이면.
저거 시체 빨아.
어, 보인다. 여기.
또 있네.
와요.
되게 많네.
푸테라.
어, 공격적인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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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푸테라. 푸테라 갖고 저 갈라 그러네. 여기 들어오나 지나. 푸테라 왔어요.
조심, 조심.
앞에 입구 씹어요 그냥. 계속 씹어.
씹어, 씹어, 씹어.
앞에 푸테라. 멍청한 놈.
이제 광파 아직 안 해요.
광복 조심, 광복 조심.
아직 많이 남았어요.
네. 얘네 지금 푸테라 갖고 여기 들어와지나 볼라 그래요. 아, 자꾸 밀린다.
어쩔 수 없어.
어, 나 이제 안 보여. 너무 밀려.
오케이. 죽였고.
아, 쥐야, 너 움직이지 마.
아니, 움직여야지. 당연히 뒤로 빼고 앞으로 가고 해야지.
아, 아니야, 가만히 서 있어.
움직이지 마야. 앵간히 해라, 니가 할 거 아니면. 니가 다 그러면 새끼야. 말, 말이 존나게 많아 진짜. 하지도 않은 새끼야. 왜 말 존나 많아.
아니, 보고 있는데 자꾸 네가 움직이면서 못 보게 하잖아.
<laughs> 왜 이렇게 싸워요?
밀지 마, 좀.
<laughs>
<laughs> 그니까.
뭐 잘하는 님 어디 갔어요?
네.
저라님 결혼식장 가고 오늘 못 들어옴.
음.
어, 온다.
뭐야?
했어요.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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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아, 앞에 시체가 아주 널브러져 있어 아주.
어, 그거, 그거, 그거 조심.
네, 광포 안 해요.
광복 조심.
다시 돌아갔어요. 아, 낑겼어!
오케이. 오케이. 빼, 빼, 빼.
<laughs> 아이, 대가리가 커가지고 기가가.
런, 런 준비. 쟤네.
나이스. 그
아, 저거 우리 건데. 씨, 개빡치노.
거, 거기 방탄 수리할 재료는 있죠?
맞아요.
아하하, 죄송해요. 그런 거 없어요.
없어요?
초설이 하이라는데? 이지가 초설이 하이라는데?
저 새끼 왜 반말이야, 미친 새끼가 돌았나?
빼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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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그냥.
빨리 가, 빨리, 빨리.
앞에까지 가지 마. 왜?
쏘았어.
에?
여보 그냥 앞에다가 <laughs>
뭘 쏜 거야?
벨로나 쐈어.
쏘라니까. 그냥 그거
피 들어가서 본진을 파괴하세요.
어, 쟤 온다.
다른 거.
아니, 벨로나가 아니고 저거 와요. 저거, 저거. 제 코뿔, 코뿔
뭐요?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
울지.
어, 저 아니 누가 기가 넣었는데?
이거 같이, 같이, 같이 씹어줘, 같이 씹어줘.
기가 넣었는데? 기가 어딨어요? 기가.
같이 씹어줘.
몰라, <laughs> 기 같이 씹어줘.
기가 누구한테 있어요? 어, 기가 한 마리 없,
아니, 그러면 어떡해. 걔가 여기 있구만.
어, 기가 한
나한테 없는데?
한 마리 더 있는데?
마리밖에 없는데?
걔가 포탑 개뚝 맞는데?
어, 안 되는데? 기가 한 마리가 없는데? 기가 한 마리가 없어요.
아, 왜 같이 안 씹어줘.
기가 지금 한 마리 지금 킹킹님 타고 있는 거밖에 없는데 지금?
응? 나한테도 없는데?
나한테 없는데 너 어디다 갖다 놨노?
아, 이렇게 뺏긴 거 아니에요, 설마?
어떻게 뺄게요?
아니요.
아, 개오바야.
뺏길 수가 없어요.
죽은, 죽은 사람 없죠?
어, 뭐, 씨, 어, 나, 나 기절했어.
네.
이거 포딩 좀, 포딩 좀, 포딩 좀.
포딩했어요. 포딩했어요. 포딩했어요.
어, 왜 기절하지?
기가 포딩 좀.
오빠가 그거 마취탄 했어?
어, 들어온다.
뭐야?
오빠. 마취탄이냐고 너.
여러분, 빨리, 빨리, 빨리 기가, 기가 선에서
응, 밖에.
아니 마취탄은 왜 해?
씹으세요.
그러면 우리도 그거 되지.
밖에. 안에 말고.
받겠다 하면 당연히.
어, 우리도 기절하나?
아휴.
얘네 거세, 거세시켜도 되죠, 얘네?
여기에 있던 거예요, 걔는.
교배용 아니죠?
뛰어요. 이제 뛸 준비해요.
여기 있는 거 다 거세요.
앞으로 좀 더 오셔야 돼요. 안 받는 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빌려나.
아니, 앞으로 오면 벨로나가 써서.
그럼 제가 뛸 때 딱 말할게요, 그러면.
우리 쳐들어오는 옷이지 아니에요?
아, 어제 안 그래도 저희 그 아이스케이브에 애들이 오길래 갔는데 블루벨 갔는데 갑자기 오씨지가 엄청 많더라고요.
어, 쟤는 인원은 많을 거예요. 어,
아, 저 자러 갈게요.
아니, 도대체 어, 에,
수고하셨어요. 네.
어, 들어가세요.
주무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도치님, 안녕하세요.
어, 도대체 일 끝나셨어요?
네, 일 끝났어요.
오, 오늘 빨리 끝나네요.
네네. 토요일도 오전만 해서.
어, 어떡해, 애기.
지금 상황 어때요?
엄마는 위대한 거예요. 지금 애들이 앞에다가 포탑 깔고 갔거든요, 그냥.
뺐다고요?
네, 일단 뺐어요. 앞에다 포탑을 많이 설치했더라고요.
예, 뜨네요.
어, 뭐야?
어, 다 깼는데?
응?
여기 하나.
어, 초월 얘 많이 넣어놨다. 사천팔십 넣어놨네.
뺄게요, 뺄게요, 제발요.
이거, 이거 다 날릴게요, 일단.
이거, 저 이거 부수면, 어, 잠깐, 벨로나, 벨로나, 벨로나.
네.
아, 숨어, 이쪽에. 빨리 가, 뒤로.
이제
어,
사람 컷, 사람 컷.
땡겨줘요.
끊겼어. 아, 야, 야, 야.
어, 뭐야.
너 뭐야? 왜 나를 도친이 끊겼잖아. 애들 지금 몰려와요. 세 마리.
이거 전진해야 되는데. 빨리 깨고. 어, 벨로나 제가 잡아줄게요.
사람 컷. 별로나.
나이스.
양궁, 양궁으로 벨로나 죽이세요.
네, 잡았어요, 잡았어요. 차를 당겨야 돼.
어, 나 기절.
제가 어, 야, 땡겨야 돼.
아, 죽었다.
주야.
아, 제가 잡을게요.
시체 훅으로, 시체 훅으로.
제가 잡을게요. 아, 제가 잡을게요.
어, 저, 아, 그래요?
제가 잡았어요.
음. 얘네 거 벨로나 먹었어요?
예, 터렛 전진시킨다. 빨리 지금 저희 전진시켰어요?
어, 애들 와요. 예, 그런가 봐요. 쟤네
아니, 우리 아니 우리 거 우리 거.
아니, 저희, 우리 거
아, 우리 거 아직 안 돼요, 이게.
뛰셔야 돼요. 앞에까지 포탑 맞아요.
사람, 사람 터렛 다 컷.
이제 두 발 잡았네. 아, 이거 부술 수 있었네.
까비, 까비, 까비.
어, 저거 붙어지는데요, 발전기까지?
시체, 예, 발전기까지 붙어줘요.
가자.
시체 땡겨주세요. 발전기 붙을게요.
네, 저도 붙을게요.
앞으로 가야 돼. 여기까지 가야 돼. 어,
발전기 부쉈다.
나이스.
나이스.
아, 다시 설치했다. 땡겨줘요, 땡겨줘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따, 잘 막았네. 나 자는 사이에.
너무하시네요. 혼자 주무시고.
잘했네. 아, 너무 피곤해서 버틸 수 못- 없었어, 나도.
전 기절해 있었어요.
<laughs> 기절했어. 맥콜님, 맥콜님은 그래도 간 다음에 좀 시간이 지났잖아요. 저는 진짜 나가자마자 얘네 바로 와가지고 다시 들어갔다.
내가 소환했어요.
이거 아트로 왜 여기 놔뒀어요? 얘 숨, 숨 안 딸리나?
어, 그거요? 안 딸려요.
아, 근데 숨이 없어요, 애초에.
그렇네?
<clears throat> 저 토대, 토대
아, 숨 있던데요?
없어요, 없어.
확인하려고요, 지금. 토대 되는.
그래요? 그 산도가 천오백 아니에요? 그거 딸던데?
기력이 천오백인데.
소울볼로 볼 때는 나오는데,
아, 기려.
소울볼에는 산소가 나오는데, 막상, 막상 타보면 산소가 없어요.
산소 없네? 근데 이러고 죽으면 누구 책임임?
아니, 절대 안 죽어요. 제가 물속에서도 진공관 엄청 많이 깨봤어요.
아무도 말 안 하지.
주로 한 네다섯 마리 꺼내가지고.
진공관을 깼으니 뭐. 그거는.
할 말 다 했다.
아, 가인님하고 레이디님 가셨어요.
지티에 질 낮은데.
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오래 막았네.
어디요?
네.
나 자는 동안
아유, 제가,
약, 약속 지키고 막은 거예요.
잘했네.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근데 제가, 뭐지? 야, 가인님하고 레이디님은 온라인 이 아크에서는 전쟁 많이 안 해보셔가지고 답답해서 조금 짜증 부렸을 수도 있는데 이해하세요. 예.
아니, 괜찮아요.
아닙니다.
진심으로 그러는 건 아니에요.
못하는 건 솔직한데. 아,
고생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가시는 거예요?
아니야, 아니에요.
저녁 맛있게 드세요.
아, 식사하러 가시는 거예요?
안 가요. 우리도 밥 먹으려고요.
아, 아유, 수고하셨어요 하니까 무슨
<laughs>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
작별 인사인 줄 알았어요.
에, 밥 먹고 다시 옴.